네, 이 그림의 제목은 그물이에요. 사실은 이 밑바탕을 그냥 그 큰 붓으로 이렇게 시원하게 터치를 했어요. 시원하게. 그물을 표현했죠. 거기에 걸린 물고기예요. 이게 현대인이야. 현대인은 자기가 그물에 걸린지 몰라. 온갖 그물에 걸려 있어요. 아버지란 그물에 걸리면, 결혼해서 한 여자의 남편이란 그물에 걸리면 남편이란 역할을 수행해야 되고, 그쵸? 그리고 또 엄마라는 그물에 걸리면 아이들 돌봐야 되고 남편 시중 들어야 되고, 시집가서 시댁이란 그물에 걸리면 거기서 또 모든 그물에 엮여서 꼼짝 못하는 물고기인데, 그 그물이 고통만 있는 그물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시원하게 그렸어요. 고통이 있지만 거기에 또 사랑이 있거든. 엄마 역할 할 때 힘들지만 사랑이 있고, 시댁 식구 생기면 아프고 힘들지만 내 가족이 생겨서 날 걱정하는 사람이 생기니까 또 좋고. 그래서 이 그물은 양면성을 갖고 있죠. 이렇게 시원한데 사실은 그물은 그물이지. 거기에 걸렸는데 괴로움을 모르는 물고기. 너무나 천진난만하고 아름답게 이렇게 있는 물고기. 현대인이에요. 현대인의 자화상 그물이었습니다.